창세기 제11장. 온 땅이 한 언어를 쓰고 한 말을 썼더라. 그들이 동쪽에서 떠나 이동하다가 시날 땅에 있는 평야를 만나 거기 거하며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는 돌 대신 벽돌을 취하고 회반죽 대신 진흙을 취한 뒤 또 이르되, 자, 우리가 우리를 위해 도시와 탑을 세우고 탑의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며 우리가 우리를 위해 이름을 내고 이로써 온 지면에 널리 흩어짐을 면하자 하매, 주께서 사람들의 아이들이 세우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셔서 주께서 이르시되, 보라, 백성이 하나요 또 그들이 다 한 언어를 가지고 있으므로 이 일을 하기 시작하니 그들이 하려고 상상한 어떤 일도 이제 그들이 하지 못하게 막지 못하리라. 자, 우리가 내려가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이렇게 주께서 그곳으로부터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세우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 도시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온 땅의 언어를 거기서 혼잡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주께서 그들을 그곳으로부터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더라. 셈의 세대들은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였으며 홍수 뒤 2년이 지났을 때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뒤 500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더라. 아르박삿은 35년을 살며 살라를 낳았고, 살라를 낳은 뒤 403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살라는 30년을 살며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뒤 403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더라. 에벨은 34년을 살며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뒤 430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벨렉은 30년을 살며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뒤 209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더라. 르우는 32년을 살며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뒤 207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스룩은 30년을 살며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뒤 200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더라.
나홀은 29년을 살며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뒤 119년을 살며 아들, 딸들을 낳았으며 데라는 70년을 살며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한편 데라의 세대들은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을 낳았는데 하란은 자기가 태어난 땅인 갈대아 사람들의 우르에서 자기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자기를 위해 아내를 취하였는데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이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더라. 밀가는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그러나 사래는 수태하지 못함으로 아이가 없더라. 데라가 자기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곧 자기 손자 롯과 자기 며느리 즉 자기 아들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려갔으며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저들과 함께 갈대아 사람들의 우르에서 나간 뒤 하란으로 가서 거기 거하였더라. 데라의 생애는 205년이었고 데라가 하란에서 죽으니라.